여기는 다딴라폭포 입구입니다. 루지 타러 왔어요. 루지. 여기가 매표소. 매표소에서 표를 끊고 들어가겠습니다. 얼마야? Adult 이십오만 동이네? 올랐네? 알파인 코스. 자, 오늘은 다딴라폭포 루지 타러 왔어요. 일단 매표소까지 왔어요. 이상. 그러니까 표가 이렇게 왕복 티켓으로 생겼어요. 왕복 티켓. 입구, 입구, 입구로 들어갑시다. 어? 길이 바로 들어가네. 자, 입구 나와요. 자, 이겁니다. 일단 정지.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내려가는데 중간에 이거 찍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시작합니다. 알파인 코스 이렇게 시작해요. 이렇게. 자, 끝. 이게 중간에 쉬는 천천히 가는 구간이 있어요. 야, 이 폭포 내려가는 거 보이고, 저기서 중간에 지금 오르막길이니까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야. 자동으로 오르막. 자, 재밌네. 근데 속도 조절이 되니까 막 빨리 안 달려도 돼. 막 무섭게 안 가도 돼요. 속도 조절이 되니까. 나름 이게 빨리 달릴 사람 앞으로 밀고 하는데, 이 레버가 있는데 레버. 어, 오르막 장난 아니야. 와, 몸이 이렇게 뒤로 기울여졌어. 오르막이 거의 한 사십오 도? 막 빨리 달릴 필요는 없어요. 자기가 어지럽지 않게 속도를 조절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르막. 좀 이따 다시 끝. 저희가 도착한 지점, 도착 지점, 도착 지점이에요. 도착 지점. 마지막 도착 지점까지가 어찌 보면 가장 빠른 구간, 내리막길입니다. 쭉 내려오다가 도착 지점에서 한 십 미터 전에 자동으로 천천히 속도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살짝 멀미가 나, 마지막에는. 왜냐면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서 살짝 멀미가 나는데 탈만해요. 속도 조절 안 하고 세게 타면 살짝 무서울 수도 있는데, 속도 조절하고 타면 그리 무섭지 않다. 쭉 봐봐, 이제 내려오는데, 어, 속도 조절하고, 어, 도착.
도착했어. 자, 이제 폭포를 보러 갑니다. 자, 루지 체험은 오르막길은 그냥 끌려서 간다니까 이렇게 타고 폭포로 가시면 됩니다. 끝. 자, 여기가 다딴라 폭포입니다. 목포 폭포인데 한 이십 미터? 어, 물살이 거세네. 야, 물살이 거세. 물살이 거세. 저기선 걸어서, 걸어서 오는 사람들도 보이고. 이야, 생각보다, 생각보다 물살이 거세고, 생각보다 폭포가, 어, 규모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직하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붙어서 떨어지니까 그렇게 멋은 없네. 아무튼 이게 다딴라 폭포라는 거. 이게 다딴라 폭포. 루지 타고 와서 진짜 한 일 분만 걸으면 돼. 일 분만. 자, 하, 그래도 기념 촬영 해주고, 기념 촬영 해주고. 자, 끝. 오늘은 외국인들도 많이 왔네. 외국인들. 어? 예쁜 아가씨들. 예쁜 멕시코계인가? 저 위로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긴, 아, 이 계단이 있구나. 이 계단으로 올라가면 저 폭포 위까지 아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 와, 경사 뒤져버려. 오십 도 되는 것 같은데, 다딴라 폭포에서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경사가, 와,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 한 육십 도 될라나? 대박, 대박. 끌려 올라가요, 끌려 올라가. 경사가 봐봐. 경사가, 와, 뒤에 보일라나? 보여? 이야, 경사가 진짜 엄청나네, 엄청나. 아무튼 돌아가는 길은 이렇게 알아서 자동으로 끌려 올라갑니다. 이게 거의 그냥 완전히 누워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에요. 자, 폭포 구경을 마치고 다시 루지를 타고 돌아갑니다. 갈 때는 이렇게 끌려서 간다. 자, 이상.
자기가 도착 지점, 도착 지점. 네, 도착 지점. 근데 오는 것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끌려오는 거예요. 오르막이라. 아, 거의 구십 퍼센트가 끌려오는 거라 여기는 뭐 오는 것은 크게 재미는 없어. 갈 때가 진짜고 올 때는 거의 끌려오니까 만약에 두 명이 가면 갈 때는 따로 타고 올 때는 같이 타고 와도 되겠다 얘기하면서 뭐 그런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특별히 위험하거나 뭐 막 멀미 나거나 그런 건 없다. 그냥 폭포는 보려면 루지를 이용하는 것보다 직접 걸어가면서 보는 게 폭포 구경은 더 낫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보통 루지 타러 오기 때문에 그냥 루지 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다딴라폭포 루지 체험, 다딴라폭포까지 끝. 됐어. 자, 죽림선원 왔어요. 케이블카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오면 이렇게 죽림선원 케이블카, 죽림선원 입구입니다. 입구. 입구 있어요. 저기 보면 달랏 케이블카, 달랏 케이블카라고 있는데, 저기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이쪽으로 걸어오면 됩니다. 걸어오면 돼요. 자, 가봅시다. 죽림선원 올라왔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큰, 뭐, 제를 올리는 건가? 종교는 크게 잘 몰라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여기에는 향 같은 거 꼽혀져 있고, 여기도 있네, 향이. 향이 총 세 개. 뭐 사자 같은 게 양쪽에 있고, 가운데 부처님. 아, 신발 벗고 들어가서 절을 하나 봐요. 이게 메인 홀 같아요, 메인 홀. 야, 옆에 뭐 승려들이 살고 있나? 집 같은 게 있고, 여기는 뭐 북 치는 게 하나 있네. 북, 북 치는 게 있고, 저 뒤에도 건물 하나 있고, 나머지는 정원, 꽃밭이네. 완전 꽃밭. 보니까 어, 확실히 꽃의 도시, 달랏이 꽃의 도시라던데 꽃이 많아요.
각종 꽃들, 나무들, 나무에 다 꽃이 폈어. 이쪽에도 정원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딱 보면 정문 같아요. 정문. 정문. 양쪽에 문이 있고 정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데 이렇게 사람이 없을 때 오니까 조용하고 좋습니다. 자, 꽃들 이렇게 정원. 크진 않아요. 조그만해요. 뒤쪽도 있는데 뭐가 그것은 종도 있고 종. 희한하네. 여긴 종이 있고, 어, 저쪽에는 북이 있어. 북. 종하고 북 양쪽에. 자, 이 정도면 뭐 다 본 것 같은데, 저 뒤쪽은 그냥 승려들이 사는 데 같고, 양쪽 양쪽 건물들은 승려들이 사는 데 같아요. 자, 이 정도면 죽림선원 끝. 됐어. 자, 크레이지하우스 왔습니다. 크레이지하우스. 크레이지하우스. 오토바이를 주차를 하고, 오토바이 주차비가 오천 동. 그리고 이렇게 생겨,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숙소라는데, 숙소, 숙소. 숙소래. 이렇게 생겼어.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입장료는 팔만 동, 사천 원. 찾기가 쉽지 않아. 정리하면 요렇게 돼 있어. 요러고. 주로 단체 관광들이 많구나. 요러고 돼 있어. 자, 안에 들어가서 다시 찍을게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크레이지 하우스. 자, 가봅시다. 뭐야, 이건 기린이냐? 기린처럼 생겼는데? 그지? 음. 이야, 벽화. 한국뿐만 아니라 베트남에서도 현지인들도 많이 구경을 옵니다. 우리 앞쪽 분들은 현지 분들이에요. 이게 뭐야? 그냥 방인데, 방? 방. 숙소. 여기도 방인데? 곰이네. 아, 이 다리가 위험한데, 저기서 이 건물에서 건물을 넘어가는 다리가 위험하대. 우린 밑으로 가. 아, 위로 갈까? 밑으로 가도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어. 굳이 위로 갈 필요 있나? 어.
야, 여기 다 둘러보려면 몇 시간 걸리겠다. 야. 이거 그 정상인데? 각도가 거의 뭐 칠십 도 정도 되겠는데? 장갑 끼고 와야겠다. 손을 짚고 와야 돼. 어, 저 화장실도 있네. 저기 중간에 화장실. 아, 음. 여기가 정상입니다. 크레이지하우스 정상. 어, 시내도 잘 보이고 좋네. 아, 좋아. 크레이지 커피도 있네, 저기. 음, 꽤 넓네. 생각보다 넓어. 넓어. 야,
아, 여기 있는 것 같다고 괜찮잖아.
음. 여기는 이런 데 지나가다가 일대일로 만나면 비켜줘야 돼. 자, 가봅시다. 좀 좁아, 좁아. 자, 이 좁은 길 봐봐. 이 나무가 있어서 고개를 숙이고 가야 돼. 고개를 숙여. 그래요. 여기서 중간에 사람 만나면 싸워야 돼.
가위바위보야.
야, 여기는 약간 미끄러울 때 가면 난간이 너무 낮아. 얘들은 여기 오면 안 되겠다. 봐봐. 옆에서 살짝 미끄러지면 바로 황천길 가겠는데? 잡을 것도 없고 그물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어? 야, 장난 아니네. 이건 뭐야, 이건? 어, 이 건물로 왔어, 이 건물로. 이 건물로 왔어. 저 건물에서, 저 건물에서 이 건물로. 우리가 지금 건너왔잖아. 여긴, 어, 여긴 사람 살고 있는 거야? 아니면 살고 있는 것처럼 해놨나? 아, 오픈돼 있네. 그냥 보라고. 아, 야, 이, 이 계단 진짜 좁다. 여기는 가는 거 아니야. 갈라고? 가봐. 여기는 너무 좁은데? 진짜 여기서 진짜 사람 만나면 진짜 이 정도면 목숨 걸고 싸워야 돼.
야, 한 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 응? 이야, 폭이 좁아, 좁아. 여기 좀 사이 나쁜 사람 오면 안 되겠다. 외나무 다리다, 외나무 다리. 굉장히 좁네. 구경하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어, 예전엔 진짜 살았겠다? 살았겠어.
이렇게 해놓고.
꽤 넓네. 야, 이 정도면 한 열 명도 살겠다. 열 명도 살아. 봐봐, 소파 봐봐. 열 명도 살겠어. 방이 꽤 크구나. 꽤 커. 어, 시계도 있어. 야, 뭐 있지? 미팅룸. 어, 원래 살았던 집 같아. 자, 이상 크레이지 하우스를 거의 다 돌아봤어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한 바퀴를 다 돌아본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정원. 크레이지 하우스 정원 같은데 음악이 나와버리네. 자, 이런 식의 정원이 있고, 음, 뭐 커피도 팔고 이것저것 팔고 있어요. 건물 같은 것도 있고, 건물이 쭉 있는데 그냥 한번 둘러보긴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 숙박하라 못하겠다. 어? 한 바퀴 둘러보긴 좋은 것 같아. 이거 이거 둘러보긴 좋은 것 같아. 어, 둘러보긴 좋아. 다 올라간 데인데 외관.
Cái đây thì vừa ở đây xuống đây.
아, 외관.
Mình vừa ở đây xuống đây. Bây giờ mình đi vào vèo đây thì chị đi ở dưới này thì chị có đọc mấy chỗ này.
외관. 어우, 차도 있고.
Bây giờ mình đi qua kia mình sang cái kia kia.
저기, 저 위에까지 올라왔어요. 제가 정상. 자, 이상 크레이지 하우스를 돌아봤습니다. 자, 한번 놀러 와보세요. 이상 됐어. 끝.